안녕하세요. 저 지금 친구랑 칼국수를 먹으러 지금 양평에서 양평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양평 칼국수라는 식당에 가고 있어요. 음, 여기 양평군 다자녀 우대 업소네요. 어, 포장도 되고 여기 김치하고 콩물도 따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우리 여기 되게 오랜만에 같이 왔는데
장난 아니야. 몇 년 만인지 몰라요?
우리, 우리 합작 영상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지 않아요?
그러니까 나는 소연님 보는 거 자체가 오랜만인데 벌써 일 년이네 그러면. 그때 저
응. 용인에 우리 그 <laughs>
음. 와, 맛있겠다. 한번 볼까요? 오, 오. 와, 이 칼국수랑 아, 마스크. 아, 진짜 칼국수 진짜 오랜만이다. 나 아침에 먹고 싶었잖아. 닭칼국수 시킨 거예요?
네.
음, 닭육수인가? 어, 닭육수인가?
음, 닭육수인 것 같아.
면 진짜 두...
아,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김치 잘 보이려고 선생님 <laughs> 저쪽에 있는데 내가 김치를 뺏어왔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많이 먹어.
밥도 여기 조밥. 조밥? <laughs> 발음을 잘해야 되겠는데. 겉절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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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맛있어. 겉절이가 매콤해. 소연이 매워서 못 먹겠는데?
음.
맛있어.
음. 저도요. 밥은 저쪽에서 리필을 해갖고 더 먹을 수 있어요. 국물 적셔가지고 밥이랑 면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.
음, 닭 육수 잘 우러난 것 같죠? 우리 한식 전문가님이신 또롬님께서.
음, 맛있,
<laughs> 밥도 맛있어요. 이 국물에 밥을 먹어도 국밥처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 밥 말아 먹어야지. 맛있어, 맛있어.
여기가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일일 문을 열어가지고 한 이 년 전에 이쪽으로 새로 넓 개장 이전을 했어요. 근데 그, 음,
오, 구십오 년. 오, 음, 오래됐구나.
음. 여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단골도 되게 많은 곳이에요.
음. 메뉴라서 좋은 것 같아.
음, 맞아요. 집중할 수 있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술도 안 마시는데 속이 풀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양평 오시면 꼭 들려보세요. 그래서 양평역에서 걸어서 오 분? 한 오 분? 오 분 걸릴 것 같아요.
오 분.
응, 오 분.
아, 오 분 안 걸리지 않을까?
그런가? 응.
삼 분?
양평역 삼 분? 양평역 일 번 출구에서 삼 분 정도.
응.
어, 오늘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
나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.
짠, 저희 커피 마시려고 스타벅스 디티알 좀 왔어요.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왔었는데 오늘 친구랑 왔어요. 이렇게. <laughs> 와, 저기 양강 다리가 저렇게 돼 있구나.
아.
저기 양강섬 이어주는 저기 다리예요.
어, 어머, 저런 다리를 만들었어.
괜찮다.
언제 만들었대?
작년.
아, 진짜?
네. 아, 너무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작년에 만들었는데.
어, 진짜? 어, 잘 만들어놨네.
네. 예쁘다.
어쩔 수가 없어.
달아서, 달아서 드디어 줄이 나오, 나오는데 삐딱해. <laughs> 아이스크림 굴러 떨어지네요. 음. 떨어져 그냥 어쩔 수 없겠다. 애플 시나몬 파이에 아이스크림을 큰 덩어리를 올려줘가지고 다섯 시 반에 양평군청에 우리 서포터즈 뭐라 그러지? 발대식?
위촉식.
위촉식을 가, 가기로 해서 저희는 여기서 더 있다 갈 겁니다. 오늘 칼국수도 맛있게 먹고
배불러.
커피도 맛있고 파이도 맛있고.
아니, 이게 알림이 오는지 몰랐어. 너무 신기해. 새, 새 문명, 신문명을 접한 느낌? 근데 내가 아는 사람한테 카톡했더니 이미 다들 알고 있었어. 음, 그렇군.
내 주, 나, <laughs> 내 주변에 이 어플을 깔고 이렇게 스타벅스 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나 오늘 처음 봤어.
아, 나 무서워. 응, 나보다 좋아해. 시골 사람.
오늘 하루 즐거웠어요.
여기 길조도 뭐야, 길조. 음.